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0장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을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역대상 26장 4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26장 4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오벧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래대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벧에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갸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벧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벧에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며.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역대상 26장에는 성전 문지기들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오벧에돔의 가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벧에돔이 누구냐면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성전으로 옮기려고 할 때 그것을 옮기다가 웃사가 죽게 됩니다. 그것을 레위인들이 어깨에 메고 옮겨야 됐었는데 그들이 그것을 알지 못하고 수레에 옮기다가 그것이 떨어질까봐 웃사가 손을 대었는데 그 자리에서 죽게 되는 사건이 벌어지죠. 그래서 다윗이 다시 법궤를 옮기게 되는데 그것을 바로 성전으로 드리지 못하고 오벧에돔의 집에 3개월 동안 그것이 머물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오벧에돔의 집에 머물게 되었는데 그것을 표현하고 있는 단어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오벧에돔의 가문을 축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도 오벧에돔의 집안에 하나님이 축복하셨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그의 아들들이 다 뛰어났음을 알게 됩니다.
그의 가문이 복을 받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봉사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 자녀들이 다 출중한 자녀들로 복을 받았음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모시는 가정들이 되시기를 하나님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 수원종로교회 다니시는 또한 수원종로교회에서 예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는, 정말 그 하나님의 법궤를 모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가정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모신다라는 것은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삶의 기준이, 우리 가정의 삶의 모든 선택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져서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데 최선을 다하는 가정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가정을 놀랍게 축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어떤 삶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다른 것이 기준이 되어진다면 우리의 삶은 법궤를 모시는 삶이 아니라 다른 것을 모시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모시고 하나님의 법궤를 모신다라는 것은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가정이 되어지는 것이죠. 아마 오베데돔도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는 것이 굉장한 부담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웃사가 죽은 사건이 벌어졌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베데돔의 집에서 그가 그 법궤를 모시기로 하고 또한 3개월 동안이나 아무 문제 없이 그 집안에서 법궤가 있을 수 있었다는 것은 오베데돔이 정말 하나님의 법궤를 그냥 모신 것뿐만 아니라 정말 말씀대로 그 법궤를 모셨다는 것입니다. 율법대로 그 법궤를 모셨기 때문에 그 가정이 오히려 축복을 받게 되어졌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주인으로 또 우리 가정의 기준으로 모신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한 부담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나는 지식도 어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어떤 지혜도 없는데 내가 그 말씀을 모실 수 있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베데돔은 그 말씀을 모셨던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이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을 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실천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실 때 부담감을 가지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아, 내가 어떤 말씀에 대한 지식, 성경에 대한 지식이 없는데 내가 말씀에 대해서 묵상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과 어떤 부담감이 있으셔서 말씀 묵상을 안 하시는 경우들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떤 지식과 지혜가 조금 모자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말씀을 묵상하려는 그 마음을 먼저 보시고, 참 신기한 것은 말씀 묵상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모시는 것, 오베데돔도 아마 법궤를 모시는 것이 굉장한 부담감이었을지 모르지만 그것을 모시고 그것을 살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축복으로 가문을 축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서 혹시나 아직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주인으로 또한 우리 가정의 기준, 그 삶의 기준으로 모시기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말씀을 용기 삼아 그 말씀을 한번 내 삶에 또 우리 가정의 삶의 중심으로 모셔드릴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과 함께하는 삶을 한번 시도해 보시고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지혜가 부어질 것이고 우리가 예상치도 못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되실 것입니다. 특별히 코로나 기간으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정말 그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가정의 기준으로 모셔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정말 세상에서 줄 수 없는 놀라운 축복으로 가정들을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오베데돔이 받은 축복, 또한 시편의 말씀에도 보면 정말 악인의 장막에 거하는 것보다, 첫날을 거하는 것보다 정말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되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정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이제 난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삶에 나의 삶의 중심에 놓고 살아가겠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우리가 생각하고 묵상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다짐하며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또 성도님들의 가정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베데돔이 하나님의 법궤를 가정에 모셨을 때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기준 삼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지혜와 깨달음이 있게 하여 주셔서 정말 그 말씀대로 살아갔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세상을 바라보면 낙심할 것 투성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볼 때, 묵상할 때 하나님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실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